2반! 오늘부터 내가 너희들 담임이다.
아휴, 강대찬 어쩌다 학교에 와가지고. 개판이구만.
리더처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내 말 잘 들어야 돼? 잘할 수 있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드라마 학교에서 변기덕 역을 맡은 김영춘입니다. 반갑습니다. 변기덕은 얘가 되게 살아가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아요. 얘가 좀 강한 자한테는 약하고 약한 자한테는 막 장난치고 그런 재미난 유쾌한 배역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개나리 역을 맡은 전수진입니다. 공부 잘하려고 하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고 좀 인기가 많아지고 싶은데 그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약간 날라리 기질을 갖고 있는 개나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기 역할을 맡은 최창열입니다. 김민기 역할은요, 범생이죠. 네, 반에서 반장이었고, 또 선생님 말 잘 듣고 그런 학생인데, 또 그냥 소극적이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네, 앞으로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영우 역을 맡은 김창환이라고 합니다. 한영우 역할은 약간 뭔가 보호 본능을 일으키면서 친구들에게 약간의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마음이 여린 친구입니다.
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정호 역할을 맡은 곽정욱입니다. 저는 승리고에서 말썽을 부리고 사고를 주로 치고 다니는 오정호 역할을 맡았는데요. 앞으로 어떤 사고를 칠지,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재밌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우빈입니다. 저는 드라마 학교에서 박흥수 역할을 맡았고요. 흥수는 예상하셨겠지만 또 공부를 안 하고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까지 맡았던 역할들과는 다르게 사연도 있고, 그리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 이유도 있고, 그래서 더 애착이 많이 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